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멈추지 않는 권능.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멈추지 않는 권능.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멈추지 않는 권능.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멈추지 않는 권능. 아버지께서 베푸신 성령의 크신 권능으로, 아버지께서 베푸신 멈추지 않는 성령의 권능. 영광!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성령의 역사, 멈추지 않는 권능. 성령의 크신 권능으로, 성령의 크신 역사, 성령의 크신 열매, 아버지 보장하신 나라, 멈추지 않는 권능, 권능.
지씨엔 시청자 여러분, 진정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이라면 세상의 어떤 것을 버릴 수 있습니다. 그 사랑 안에서 느끼는 행복과 즐거움이 얼마나 큰지를 맛보았기 때문인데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나타나는 크고 작은 권능 역사들을 기억하시고 참 평안과 행복을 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참 열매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 배울 워십곡은 멈추지 않는 권능입니다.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멈추지 않는 권능. 자, 준비되셨죠? 함께 하시겠습니다.
함께 배우실 팁은 팔 감아서 점프입니다. 먼저 팔 동작부터 함께 해볼까요? 양팔을 왼쪽으로 같이 뻗어주시고 열어주시고 안쪽으로 감아주세요. 감아서 어깨 and 손등 감아서 바닥 위로 보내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다시 한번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같이 하실 텐데 다리를 한번 쓰실 거예요. 팔을 양팔 뻗으실 때 같이 시선도 같이 보내주시는 거예요. 왼쪽으로 one, two, three 모으고 five, six, seven. 다시 한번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이 부분의 가사가 멈추지 않는 권능 부분이세요. 한번 해볼까요? five, six, seven, eight. 멈추지 않는 권능. 다시 한번 seven, eight. 멈추지 않는 권능. 좋습니다. 오늘 함께 배우실 worship은 멈추지 않는 권능입니다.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멈추지 않는 권능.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멈추지 않는 권능. 함께 보실게요. five, six, seven, eight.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멈추지 않는 권능. 딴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멈추지 않는 권능. 네, 좋습니다. 음, 동작을 보니까 멈추지 않는 권능 부분에 팁 첫 번째에서 배운 동작이 있네요. 먼저 멈추지 않는 권능은 배우셨던 동작이라 넘어가고요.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는 충만하게 박수를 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동작은 몸을 가만 정면 보시고 두 손을 모아서 먼저 왼쪽 부등호처럼 V, 반대편도 N, V. 좋습니다. 다리는 반대발을 들어주실 건데 먼저 오른발, 그 다음에 왼발을 드실 거예요. 갑니다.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좋습니다. 한 번 더. 부등호 모양처럼 약 구십 도에서 백 도 정도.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좋습니다.
그 다음 연결 동작은 턴을 한번 하실 거예요. 왼쪽 턴을 한번 돌아주시고 오, 육, 칠, 팔, 턴 돌아주시고 and 앉으시는 거예요. 연결 한번 해볼게요. 먼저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멈추지 않는 권능. 오, 육, 칠, 팔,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and 멈추지 않는 권능. 한 번 더. 오, 육, 칠, 성령의 역사, and 성령의 열매, and 멈추지 않는 권능. 네, 좋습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연결해 보실까요? 박수부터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오, 육, 칠, 팔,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멈추지 않는 hop and 단 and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멈추지 않는 권능. 한 번 더. 오, 육, 칠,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멈추지 않는 권능. 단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멈추지 않는 권능. 네, 좋습니다. 이번에 함께 배우실 팁은 hop 이동 후 중심 다시 이동하시는 건데요. 먼저 hop 살짝 띄워주시는데 이동 and 다시 중심 이동. 이때 중요한 건 팔 동작하고 함께 하셔야 더 쉽게 하실 수 있으세요. 먼저 일, 이, 삼, 사, 오. Counting은 이렇게 되고요. 팔 동작까지 같이 하실 때는 hop 하실 때 팔을 감아서 귀 뒤에서 뻗어주시는 거예요. 이거를 왼쪽 보면서 이 동작을 함께 해보실게요. 칠, 팔, 일, 이. 이 상태에서 앞에 있는 팔을 바깥쪽으로 서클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and 중심 이동. 다시 한번 칠, 팔, 일, 이 바깥쪽으로 삼, 사, and 오. 다시 한번 해보실게요. Hop, 오, 육, 칠, 팔, hop, and 서클, and 이동. 가사는 멈추지 않는 권능 이 부분이시거든요. 가사 함께 해보겠습니다. 오, 육, 칠, 팔, 멈추지 않는 권능. 한 번 더. 칠, 팔, 멈추지 않는 권능. 수고하셨습니다.
이번 배우실 부분도 가사는 같으세요. 하지만 다른 동작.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멈추지 않는 권능 두 번 하시는 건데요. 다른 동작 한번 보실까요? 오, 육, 칠, 팔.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멈추지 않는 권능. N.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멈추지 않는 권능. 네, 좋습니다. 처음 배웠던 동작이 있었고 팁에서 배우신 동작이 있었어요. 그러면 두 번째 파트부터 한번 해볼까요? 오, 육, 칠, 팔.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좋습니다. 네, 내려주시고 이때 중요한 건 오른손을 몸을 열어서 뒤쪽으로, 몸을 오른쪽으로 뒤로 잡아주시고 잡으면서 오른발을 앞으로 오시는 거예요. N, 이동, N. 다시 한번 이동하실 때 팔을 옆으로 뻗어주세요. N, 이동, N 잡아주시고 팔을 사십오 도 아래로 내리면서 턴, 돌고 N, V. 두 번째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부분 함께 보실까요? 오, 육, 칠, 팔. 성령의 역사, 성령의 정지. 좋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실게요. 이번에 천천히 하실 건데 먼저 오른팔을 뒤로 하시면서 몸을 여실 거예요. N. 잡아주세요. N. 성령의 역. 그 다음에 뒤로 돌으시면서 왼발 앞으로 잡습니다. 좋습니다. 사십오 도 아래 팔 내리면서 turn, N 돌아서 V. 네, 연결해 볼게요. 다시 한번. 스텝은 점점 앞으로 이동이세요. 먼저 오른발 스텝, 왼발 스텝. 처음 손은 잡고 N 뻗고 오, 육, 칠, 팔. 잡고 뻗고 사십오 도 아래 짠. 다시 한번 오, 육, 칠, 팔. 오른발, 왼발 턴 돌아서 V. 네, 좋습니다. 네, 한 번 더 천천히 오, 육, 칠, 팔. 오른손 딴 돌아서 V. 좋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부터 멈추지 않는 권능까지 연결해 보겠습니다. 오, 육, 칠, 팔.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멈추지 않는 권능. N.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멈추지 않는 권능. 네, 좋습니다. 이번에 저와 함께 하실 팁은 이동 스텝 and 중심 이동입니다. 먼저 이동 스텝인데요. 오른발 이동, 다시 뒤로 크로스, 다시 열어주시고 and 중심 이동. 한번 해볼게요. 다시 칠, 팔, 일, 이, 삼, 사, 오. 다시 한번 seven, eight, two, three, four, five. 팔 동작하고 하면 더 쉬우시거든요. 먼저 다리 열어주실 때 양팔도 열어주세요. 원. 다리 크로스 할 때 손도 크로스. 그리고 열면서 위로. And 내리면서 중심 이동. 그리고 돌아오십니다. 원래 자리로 돌아오시면 되세요. 다시 한번. seven, eight. 열고 닫고 위로 내리고 돌아오기. 가사 함께 해보실게요. 멈추지 않는 성령의 권능 이 부분이거든요. seven, eight. 멈추지 않는 성령의 권능. 다시 한번. seven, eight. 멈추지 않는 성령의 권능. 네, 좋습니다. 함께 배우실 이번 동작은 아버지께서 베푸신 성령의 크신 권능으로, 아버지께서 베푸신 멈추지 않는 성령의 권능. 함께 보실게요. five, six, seven. 아버지께서 베푸신 성령의 크신 권능으로 N. 아버지께서 베푸신 N. 멈추지 않는 성령의 권능. 따라리라란. 네, 좋습니다. 동작이 익숙한 동작이 여럿 있네요. 먼저 지난 레슨 때 배웠던 밀어서 중심 이동하는 것도 있고 팁에서 배웠던 동작도 있는데요. 그럼 천천히 처음부터 skip해 볼까요? 먼저 박수. 먼저 왼발을 접어서 들어주시는 거예요. seven, eight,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좋습니다. 성령의 크신 권능으로 부분은 보실까요? five, six, seven, eight. 오른발 쪽으로 밀었다가 오른발, 왼발. 다시 한번. five, six, seven, eight. 오른발 쪽으로 중심 이동, V 올리고 V. 네, 좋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동작이어서요. 연결 한번 해볼게요. 박수부터 지금 동작까지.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and 잡아서 내리고 옆으로 밀어서 V로 올리고 한 번 더. five, six, seven, eight. 박수 two, and three. 모아서 내리고 옆으로 밀었다가 V로 올려주고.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아버지께서 베푸신 박수, 그리고 팁에서 배웠던 동작. 박수 갈게요. 오, 육, 칠, 팔. 아버지께서 모아 내리고 멈추지 않는 성령의 권능, 왼쪽 턴으로 N. 다시 한번. 이번에 멈추지 않는 성령의 권능 뒷모습에서 턴 도시는 거. 네, 그 부분이 새롭죠? 뒤를 봤다가 앞으로 끝난 턴입니다. 아버지께서 베푸신 멈추지 않는 성령의 권능 부분 한번 해볼게요. 오, 육, 칠, 팔. 아버지께서 베푸신 N 멈추지 않는 성령의 권능 따란딴. 네, 좋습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아버지께서 베푸신 성령의 크신 권능으로부터 아버지께서 베푸신 멈추지 않는 성령의 권능까지 한번 연결해 볼게요. 오, 육, 칠. 아버지께서 베푸신 성령의 크신 권능으로 N 아버지께서 베푸신 N 멈추지 않는 성령의 권능 따라리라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가사에 맞춰서 오, 육, 칠, 팔. 아버지께서 베푸신 성령의 크신 권능으로 N 아버지께서 베푸신 멈추지 않는 성령의 권능 따라리라란. 네, 좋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믿는다 고백하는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사느냐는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든가 세상을 바라보는가에 따라 전혀 다른 결과가 주어지기 때문인데요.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천국의 소망이 있으니 기쁨으로 승리할 것이고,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면 쉽게 낙심하고 포기하지요. 저와 여러분 모두는 어떤 환경에서든 온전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지금까지 오미경이었습니다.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멈추지 않는 권능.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멈추지 않는 권능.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멈추지 않는 권능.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멈추지 않는 권능.
아버지께서 베푸신 성령의 크신 권능으로 아버지께서 베푸신 멈추지 않는 성령의 권능 영광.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성령의 역사, 멈추지 않는 권능, 성령의 크신 권능으로 성령의 크신 역사, 성령의 크신 열매, 아버지 보장하신 나라 멈추지 않는 권능, 권능. 권능.